후니골프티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일관성 있는 임팩트 만들기란 주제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똑바로 보내려면요, 일관성 있는 임팩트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의 아마추어 분들의 스윙을 보면요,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왼팔이 당겨지거나요, 이렇게 밀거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임팩트 때는 이 왼팔은요, 어드레스 제가 이렇게 피고 있단 말이죠. 오른팔은 살짝 구부러져 있죠. 그럼 백스윙 가서 공이 맞는 순간엔 당연히 왼팔이 이렇게 펴져 있는 게 맞죠. 오른팔은 살짝 접혀 있고 오른팔의 힌징이 살아와서 임팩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왼, 오른팔이 뻗어지는 동작을 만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팩트를 할 때는요, 요 임팩트 백이라는 것도 때리긴 합니다. 임팩트 백을 때릴 땐 이렇게 왼팔을 피면서 공을 때리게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공을 칠 땐 왼팔의 손목이 공을 강하게 치시려다 보면 이렇게 꺾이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거 이제 공을 좀 세게 때리려고 하다 보니까 손목으로만 자꾸 공을 맞춰 치시는 거예요. 근데 임팩트에서 하나만 생각하세요. 아, 내가 어드레스에 이렇게 펴진 팔이 백스윙 가서 맞는 순간에 자꾸 펴준다는 느낌만 찾으세요. 임팩트 때 왼팔을 이렇게 샤프트와 같은 선상이 되게끔, 그래도 임팩트 순간, 순간에는 아이언은 이렇게 손이 좀 앞서는 핸드 퍼스트 임팩트가 만들어지실 거예요. 그래서 느낌은요, 백스윙 올라가면 임팩트 순간에 왼팔만 좀 이렇게 공에다 펴준다는 느낌만 자꾸 찾으세요. 백스윙 올라가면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들어올 때 임팩트 때 왼팔만 좀 펴준다, 요 느낌만 자꾸 찾으세요. 어드레스에서 이렇게 임팩트 자세를 만들어 보면 왼팔이 펴져 있죠. 그래서 집중을 하나만 하세요. 일관성 있는 임팩트는 백스윙 top에서 임팩을 할 때 왼팔만 펴준다, 요 느낌만 자꾸 찾으세요. 아, 내가 백스윙 올라가서 임팩트 때 왼팔만 펴주면, 왼팔만 펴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계속 일관성 있게 같은 자리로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왼팔이 이렇게 당겨지거나요, 당겨지거나 왼손목이 꺾여서 이렇게 꺾이는 스윙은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할 수도 없고요. 탑핑도 많이 나오고 뒷땅도 나고 훅도 나고 나올 수 있어요. 훅이 날 땐 이렇게 꺾이는 임팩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럼 페이스가 닫히겠죠. 왼손등만 피고 왼팔만 펴주면 스퀘어로 맞을 확률이 많아요. 내가 그립을 잘 잡았다면. 그러면 백스윙 top에 가시면 임팩트에서 이렇게 팔만 펴준다는 느낌만 자꾸 찾으세요. 왼팔만, 아, 공 맞는 순간에 내가 백스윙에 올라가면 임팩트 순간에 왼팔을 핀다. 왼팔을 핀다. 이런 느낌만 자꾸 찾으세요. 백스윙 가서 왼팔만 핀다. 이런 느낌만 갖고 자꾸 공을 때리셔도 임팩트 순간에 왼팔이 펴져 있으면 스퀘어로 때리는 거예요. 그럼 내가 요 임팩트만 만들어낼 수 있으면 항상 일관성 있게 공을 똑바로 때릴 수 있을 거예요. 음.
핀다란 느낌만 갖고 임팩트를 만들다 보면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